안녕하세요. My Rich English. 내가 선택한 삶의 태도가 내 인생을 좌우한다라는 지문에서 발표하게 될 송민성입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헬렌 켈러, 영화에 실제로 나왔던 어, 나사에서 일하시는 여성분들, 닉 부이치치. 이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자신의 한계를 딛고 일어난 사람들입니다. 저, 저희가 이번에 오늘 볼 지문이 이분들과 깊은 관련이 있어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지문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Each individual is born with potential for greatness. 각각의 개인은 born, 태어납니다. With potential for greatness. 위대, 위대함을 위한 잠재력. 그러니까 누구나 위대해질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And the one thing that separates the rich and the poor. 그리고 단 하나. 여기 that절 뒤에 the rich and the poor까지가 지금 이 the one thing을 꾸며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separate 앞에 주어가 없으니까 지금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 the one thing is the one thing이 지금 주어인데 단수니까 여기다가 is를 is be, be동사를 붙여주는 거예요. 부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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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를 구분하는 단 하나는 is their attitude, 그들의 태도입니다. Towards life circumstances. 삶에 대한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자나 거지가 될 수 있다는 거는 내 삶의 태도에 따라 좌우된다는 거예요. Your attitude is a sure prediction of your future unless you change. 당신의 태도는 좋은 예측 자료입니다. 당신의 미래에 대한, 만약에 당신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내 태도는 내 미래를 결정하는 좋은 예측 자료라는 거예요. 내가 바뀌지 않는 이상. Your attitude determines almost everything you do. 내, 당신의 태도는 결정합니다. 당신이 하는 거의 모든 것을. It creates the future you see and gives you power to face challenges. 그것은 이 그것은 your attitude를 받는 대명사예요. 당신의 당신의 태도는 창조합니다. 당신이 the future you see, 당신이 볼 미래. 그리고 gives you power to face challenges. 당신에게 힘을 줍니다. 어떤 힘? 도전에 직면할 힘을 당신의 태도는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계속 내 태도가 내 인생을 좌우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 이어지는 문장을 한번 볼까요? The good thing is that no one but you in the world has control over your attitude. The good thing, 좋은 것은 is that, that절 이하입니다. No one but you, 나 아닌 그 다른 누구도, 그러니까 오직 나 자신만 이 세상에서 in the world has control over your attitude. 그러니까 당신 아닌 누구도 내 태도를 결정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People can influence you. 사람들은 당신에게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but what happens outside will never be equal to what you what happens inside. 사람들은 당신에게 영향을 미칠 수는 있지만 but 외면에서 일어나는 일이 절대 뭐뭐 할 수 없습니다. 절대 똑같을 수 없습니다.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이랑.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내, 나한테 영향을 미칠 수는 있는데 그것은 외면적으로 미치는 거지 나에게 외면, 내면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Two people cannot perform well in an examination, but only the one who chooses to quit becomes a failure. 두 사람들은 두 사람들이 있습니다. Cannot perform well in an examination. 두 사람들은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the only one, 단 하나, who choose to quit becomes a failure. 그만두기를 결정하는 사람은 become a failure, 낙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포기를 한다면 나는 그냥 낙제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다음 이어지는 문장을 한번 볼게요. The difference is all in their attitude towards the situation. 차이점, the, the difference, 그들, 그들의 태도에 대한 차이점은, 근데 어떤 차이점? 그 상황에 대한 그들의 차이점은 One is hopeless, but the other believes there will be a better outcome next time. 한 명은 자신이 가망이 없다고 판단하여 포기를 했어요, 아까. 그런데 그 다른 하나는 믿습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어요. 그러니까 한 명은 그냥 포기를 해버렸는데 다른 한 명은 다음번에 더 잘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지금 지문의 내용은 내 태도가, 그러니까 이 두 사람들의 한 명은 한 명은 그냥 포기해버렸지만 한 명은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중에 결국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태도가 이 어, 아무리 내가 태, 아무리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안 좋아도 내 그 상황에 대한 태도가 긍정적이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누구나 위대해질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내 태도가 긍정적이면 우리는 누구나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뭐 재능, 뭐 돈 그런 거에 뭐 국한되지 않고요. 오케이. 그렇다면 우리가 배운 지문들에서 많은 문법들이 나왔는데요. 그 문법들 요소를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one thing that I want or, or is passing an interview. 내가 원하는 것은 여기 that절 뒤에 I want가 나오죠. 근데 내가 뭘 원하는지 나와야 이 문장이 성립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at 뒤의 절은 지금 the one thing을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이 the one thing이 삼 인칭 단수니까 이 뒤에 동사는 당연히 is가 와야겠죠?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볼게요. The information of security for or privacy with our guests or, or is most important to us. 이 정보들, 그런데 어떤 정보들? 우리의 고객들에 대한 사생활에 대한 정보들은 지금 이 of 뒤에가 이 the information을 꾸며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the information이 뭐 지금 단수 취급해줘야죠. 그러니까 여기 뒤에 정답은 is가 와야 돼요. 많은 분들이 A of B 이 수일치 문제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 A of 뒤에가 나오면 이 A가 주어입니다. of 여기는 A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that이랑 what 중에서 한 개 고르는 문제를 한번 볼게요. that이랑 what을 구분하는 문제는 이론은 굉장히 쉬워요. That, what. 여기 뒤에 만약에 선행사가 없다면, 선행사가 없고 주어만 나온다면 이 that 뒤에 문장은 완벽해야 돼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 문장을 보시면 Many scientists have believed that or what birth order influence birth personality or achievement. 많은 과학자들은 믿었습니다. Birth order, 출생 순서가 influence, 영향을 미칩니다. Both personality and achievement. 성공과 인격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뒤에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왔죠. 지금 완벽하죠. 그래서 이 문장의 정답은 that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believe 앞에 뒤에 that 있죠. That 앞에 명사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행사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that이 이끄는 문장은 지금 이 believe, 믿었다의 목적어 문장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 문장을 볼까요? I bought that or what I believe a suitcase from nineteen seventeen. 나는 샀다. 다음에 내가 믿었던 것을 나는 믿었다. A suitcase, 가방이라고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진 가방이라고 믿었던 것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정답이 what이 되는 거예요. The good thing is that or what no one but you in the world has control over your attitude. 이거 아까 봤던 문장이에요. 이거 다시 한번 보실게요. 좋은 것은 is 좋은 것은 나만 이 세상에서 나만 내 태도를 내 태도를 이 세상에서 나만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 선행사 없죠. 여기 문장 한번 볼게요. No one but you. 동사 이 지금 in the world가 전치사예요. Has control over your attitude. Has control over 이게 동사 역할합니다. 컨트롤합니다. 당신의 태도를. 여기까지가 목적어. 그러니까 이 뒤에 지금 문장 완벽하죠. 그러니까 이 문장의 정답은 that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오면 만약에 that이랑 what 고르는 문제에서 앞에 선행사가 없을 경우에 that 뒤에 문장이 완전하거나 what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면 완전하면 that을 골라주는 것이고 불완전하면 what을 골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이거 되게 어려워요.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네, 다음은 other이랑 the other 구분하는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Another은 세 개 이상이 있을 때 지금 이 하나는 골랐어요. 그러면 이거는 one이라고 해요. 그럼 이 one이 아닌 다른 나머지들 다 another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복수 취급해줘야겠죠? The other 볼게요. 이게 두 개가 있는 상태에서 이 한 개를 골랐어요. 그럼 이거는 one이죠. 이 나머지를 우리는 the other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the other은 이거 한 개 골랐고 나머지 한 개 남았으니까 단수 취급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 해석하시면 돼요. Which one are you more likely to enter, the empty one or another or the other one? 너 어디를 들어가고 싶니? The empty one. 빈 방 아니면 이 하나는 골랐죠. 이 두 개 중에 한 개를 고르는 거예요. The one. 이 한 개 골랐으니까 지금 이거 one으로 말해준 거니까 이 다음 문제, 이, 이거는 the other로 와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the other이 되겠네요. 그럼 다음 문장 한번 보실게요. You are in a sta- train standing at a station next to another or other train. 당신은 기차 안에 있습니다. 그 역 옆에 서 있는 기차 안에 있는 거예요. 역은 많죠. 또 기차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 한 개에 있는 거니까 얘는 이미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이 나머지는 아까 말했던 대로 another 해줘야겠죠. 많은 곳에서 하나 고르고 그 나머지 고른 거니까 another 골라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another이 되겠습니다. 마치, 마치는 차원에서 영화 한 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는 행복을 찾아서라는 영화인데요. 한불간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이 남자 주인공이 과자, 아이에게 과자 단 한 개도 사줄 수 없는 찢어지게 가난한 상황에서 다- 가난 상황에서 아내까지 집을 떠나고 길거리에 나앉는 시대로 전락했는데요. 그러던 중 그에게 마지막 기회가 다가오고 엄청난 경쟁 속에서 반드시 행복을 쟁취해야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실제인데요. 정, 어, 마음 편히 살아갈 집도 없이 노숙자 시설을 전전하며 살았던 사람이 뉴욕 월스트리트 가의 백만장자가 될 때까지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자신에게 주어진 현실을 체념하지 않고 긍정적인 삶의 태도로 삶을 살아가는 남, 이 주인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서 아까 저희가 봤던 질문에 연관이 깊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이 영화의 명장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I'm going pro!
Oh, oh, okay. Yeah. I don't know. You know, uh, you'll probably be about as good as I was. That's kind of the way it works, you know, and I, I, I was below average, you know, so, whoa. So you'll probably ultimately rank somewhere around there, you know, so I really, you'll excel at a lot of things, just not this. I don't want you out here shooting this ball around all day and night, all right?
All right.
Okay? All right, go ahead. Hey, don't ever let somebody tell you you can't do something. Not even me. All right?
All right.
You got a dream, you gotta protect it. People can't do something themselves. They wanna tell you you can't do it.
You want something, go get it. Period. Let's go.
네, 이상으로 My Little English 너의 삶의 태도가 네 삶을 좌우한다 지문 발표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the one thing이 주어니까.